안녕하세요. 예, 박찬일입니다.
안녕하세요. 전 장희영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부산에서 요리하시는 거죠?
네, 부산에서.
부산 토박이고.
네, 맞습니다.
예. 저는 서울서 났는데 물론 서울에 서울 사람이 별로 없다지만 서울서 나오고 서울서 요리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저는 부산에서 이제 나고 자랐고요. 공부한다고 이제 서울에 가 있다가 마치고 뭐 전주에서 요리도 배우고 한 10년 넘게 부산을 벗어나 있다가 다시 돌아와서 네, 요리하고 있어요.
한식 하시는 거죠?
네, 한식하고 있습니다.
뭘 잘하세요? 한식도 카테고리가 있잖아요.
정말 어렵네요. 글쎄요, 저는 이제 부산 특산물 이용해서 사실 향토 요리하는 거 좋아해요. 그런 클래스를 많이 하기도 하고, 그래서 저는 집에서 사실 그 주방 스타일 낙지볶음 같은 것도 많이 해 먹거든요. 클래스를 하기도 하고.
집밥 어렸을 때 먹던 음식이 부산 음식일 거잖아요. 그게 음식이 본인 희영 씨 요리에 영향을 줬어요?
그렇죠. 사실 부산 음식이라고 인식을 하지도 못했던 것 같아요. 지금도 전 제일 좋아하는 어머니 요리가 된장찌개인데 항상 방아를 넣어서.
방아잎을. 아, 예.
네네. 그래서 그리고 막 감자나 이런 양파 같은 약간 텁텁해지고 단맛 그런 거를 안 하시고 어머니 스타일이실 수도 있는데 대파 막 많이 넣고 그래서 방아 넣고 약간 그렇게 자박하게 끓인 그런 걸 먹었었는데 지금 생각해보니 그런 게 약간 부산 스타일이었구나 싶네요.
예. 부산 출신의 친구랑 음식을 먹다 보면 자기 지역 음식 얘기를 하게 되는데, 다른데?
네.
조리법이 굉장히 다르다.
아,
그게 지금 그런 얘기 같아요.
네, 맞습니다.
된장찌개에 막 이렇게 방아잎 들어가고 초피 들어가고 막 이러는 거.
저희는 라면에도 그 방아잎이랑 어묵 같은 거 넣어서 그래 한번 드셔보세요. 진짜 맛있어요.
라면에 방아잎 넣어요?
<laughs> 방아잎 넣고 어묵 그 이불 어묵이라고 하죠. 제일 얇은 그냥 그런 어묵.
아, 그걸 입으로 뭐 사각이라 안 하고?
<laughs> 이불 어묵이라고도 하던데. 그래서 어르신들은 오해 다른 지역에 계신 어르신들이 이제 뭐 조금 보내줘 이렇게 하면 항상 그 얇은 이불 어묵 보내줘.
예.
왜냐면 요새는 사실은 브랜드도 굉장히 다양해지고 다양한 게 많이 생기잖아요. 근데 나는 옛날 그 이불 어묵이 좋더라, 어묵이 좋더라.
예.
왜냐면 그게 양념도 잘 배고 그 추억의 맛이라고 생각하시나 봐요. 그래서 한번 꼭 드셔보세요 다음에.
아, 입으로 뭐 이름이 너무 좋다.
<laughs> 이불 어묵.
근데 제가 부산을 30대 시절부터 좀 오기 시작했는데 부산에 오는 이유 중에 하나가 제가 여기서 충격의 음식을 먹고 부산으로 가야 되겠다고 어떤 갈망이 생겼거든요.
네. 네. 뭔데요?
뭘 것 같아요?
뭘까요? 유명한 음식이에요?
예, 유명한 음식이죠.
돼지국밥인가요?
돼지국밥. 예. 지금은 너무나 유명하지만 우리 때는 돼지국밥 부산에 먹으러 간다는 생각이 없었죠.
음, 음,
KTX도 없었고 하니까. 근데 제가 KTX 생기고 나서 부산으로 오게 되는 이유는 돼지국밥 먹으러 오는 거예요.
음, 음, 음,
그게 엄청나게 먹고 싶어져요. 그래서 당일치기로 온 적도 있어요. 그러니까 교통비를 10만 원 넘게 쓰면서 돼지국밥을 6,000원, 7,000원짜리 한 그릇 먹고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누가 이해를 하겠어요. 그래서 싸가요, 싸가.
어, 음,
싸가면 집에서 되게 좋아해요.
음, 음.
이건 다르다. 서울 사람들은 순댓국밥을 먹고 자랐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부산에 갔는데 충격이 그 30대 때 기억인데 순대를 안 넣어주는 거예요.
음,
순댓국밥에 순대를 안 넣어줘요. 그래서 아니 왜 순댓국, 이건 순댓국밥이 아니래요. 돼지국밥이라는 거예요.
음,
아니 돼지고기국밥도 아니고 돼지국밥은 뭐지?
음,
깜짝 놀랐어요. 저한테 요리에 영향을 되게 많이 줬어요. 그러니까 고정관념이란 게 사실 되게 허무하게 된 거죠.
음, 음.
근데 제가 낮술 먹는 거 좋아하는데 그 최고의 아이템 중에 하나가 수백이에요.
네.
부산에서 부산 고유 소주 있잖아요.
아, 예.
뭐 브랜드 그런 거에 딱 먹는 그 재미가 부산 여행하는 재미가 아닌가?
예.
낮술로 한 잔 먹을 수 있는. 아재들이 꼭 이렇게 옆에서 먹고 있고 옆에 아저씨들이 꼭 뭘 줘요.
말 시키죠.
<laughs> 말 시키고 꼭 뭘 줘. 저 많이 얻어 먹어봤어요. 예, 저 뭐 하나 시키더니 갑자기 우리 테이블 확 주는 거예요.
어, 어, 어,
그거 한번 먹어보이소. 딱 이런 거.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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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flex. <laughs> 멋있는데?
그걸 먹어야 진짜 이 집에서 먹는 겁니다. 예, 그래서
확실히 그런 게 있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 부산에 와서 이걸 잘 먹고 갔으면 하는 마음이 있는 것 같아요.
네. 예.
아저씨들이.
그게 부산 사람들의 뭐랄까 좀 더 개방된 마음,
약간의 자부심 같은 것도 좀 있고.
예, 자부심, 그리고 아저씨들의 열정. <laughs> 이런 아, 롯데 팬입니까? 이러면서 근데 거기서 팬은 아니지만 아닙니다 얘기를 못했어요.
<laughs> 네.
그래서 예, 예 그랬더니 갑자기 막걸리 한 병이 나오는 거예요.
저는 개인적으로 요리를 조금 시작하게 됐던 것도 저도 회사를 그 전에 다녔었는데 막 회사를 다닐 때는 1년이 어떻게 지나가는지 모르는 약간 매너리즘에 빠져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나물 무치면서 아, 이렇게 또 봄이 왔네 이렇게 또 느끼고 아니면은 뭐 가을에 이렇게 뿌리채소 같은 거 연근 같은 거 먹으면서 아, 이제 또 가을이네 이런 좀 인생을 사는 흐름을 자각을 하게 된다고 해야 되나? 근데 그런 게 되게 필요했던 것 같아요.
그 영화에서 리틀 포레스트가 계절별로 나오는 이유가 그런 거잖아요.
네, <laughs> 약간 맞아요.
그 계절이 주는 재료로 음식을 한다는 것을 저는 그 영화, 그 음식을 다룬 영화가 되게 많잖아요.
네. 음,
근데 임순례 감독이 리틀 포레스트에 나온 음식은 굉장히 훌륭해요. 그분이 그러니까 아주 리얼하게 만들었어요.
음.
그런 걸 느꼈어요. 아, 저건 프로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고기가 하나도 안 나오잖아요.
예, 그 임순례 감독님이 예, 비건이시니까.
비건이시라고. 예.
그리고 거기 주인공이 음식을 좀 잘하시더라고요.
음. 음,
우리가 보면 그런 거 못 느꼈어요. 보면서 예, 야, 저거 진짜 요리 좀 하는데, 예, 마루에 가서 주인공이 해주는 음식을 먹고 싶더라.
손이 야무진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어. 음, 저는
음식 영화는 그럼 성공한 거거든요.
맞아요.
예, 이제 아주 옛날 영화지만 그 이안 감독이 그 영화로 이제 대히트를 치면서 대만 타이완에서 찍은 건데 음식 남녀.
음식남녀
예. 그 아시는구나. 요즘 그게 고전 이제 고전이어서 워낙 옛날 영화에서 그 서양에서 그 영화 보고 중국 음식이 엄청나게 그 붐이 일었었대요.
고전이죠. 네. 음,
그걸 보면 음식이 먹고 싶어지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일부러 그렇게 연출을 잘해서 그 요새 그걸 뭐 ASDM 뭐 이렇게 음식 소리 내는 예, ASMR 그것도 너무나 완벽했고 예를 들어 뭐 잉어 같은 거 이렇게 튀긴다든가 이런 그 장면에서
음. ASMR. 음. 음. 아시아 정서 아니면 한국 정서, 한국 뭐 이렇게 식탁 이런 문화가 조금 더 잘 묘사되고 보여지는 영화가 나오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일반 극영화로서 음식을 주제로 하지 않는데 음식을 다루는 장면들이 한국 음식이 되게 예를 들어 홍상수 감독의 영화에 보면 술 먹는 장면 많이 나오잖아요.
음, 네. 많이 나오죠.
뭐 술안주, 뭐 돼지갈비, 뭐 이런 것.
<laughs> 낮술. 음,
그게 외국인들이 되게 흥미로워한대요. 소주 먹는 소주가 꼭, 꼭 빠지지 않다시피 하잖아요.
음, 음, 음,
그런 것들도 좀 우리가 유심히 보면 일상의 장면이긴 한데 영화에서 다뤄질 때 보면 되게 거기 암시들이 걸려 있을 때가 있거든요.
음, 음,
그런 거로 음식을 다시 들여다보면 음식을 주제로 영화를 보게 되면 음식 영화는 아니지만 좀 흥미롭게 보게 돼요.
음.
다르게 보인달까?
정말 일상식을 스토리에 녹여서 많이 보여주면 좋을 것 같아요. 뭐 일본 영화도 뭐 카모메 식당, 안경 이런 게 굉장히 뭐 고급 요리가 나오는 게 아니라 정말 오니기리, 시나몬롤 뭐 이런 거 나오잖아요.
네. 예, 그냥 뭐 계피빵 나오고 뭐 그냥 예, 예, 예,
연어 이렇게 진짜 가정에서 많이 먹는 음식들.
예.
근데 어쨌든 외국 사람이 봐서도 그 정서가 이해가 되고 그런 게 다 그게 음식의 힘이기도 하고 저희 생활에서 먹는 진짜 뭐 부산 음식들 뭐 이런 거 그런 거 좀 다뤄지는 영화들이 더 많은 부산에 있는 노포도 많이 가보셨죠? 제가 책도 봤는데.
아, 그럼요. 노포를 워낙 좋아해서 뭐 전국에 있는 노포를 많이 다니는 편인데 부산 노포가 진짜 애정이 많이 가요.
네. 그러시죠. 음. 어.
그러니까 진짜 오래된 집이 많고 그리고 맛있어요. 진짜 맛있고 자주 못 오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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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한번 오면은 부산에 오면 노포 한번 싹 돌죠.
꼼장어 드시러 가시죠. <laughs>
예, 꼼장어도 노포가 있어요, 근데?
네네. 저기 저희 자갈치 쪽에 같이 가서 한번 드셔보시죠.
어, 예. 예, 가면 원래 맑은 거랑 같이 먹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네, 그 약간 붕장어로 시작해서 꼼장어로 마무리하면.
예, 예, 예.
옛날 흔적이 그래도 여기가 좀 있는 거죠.
그렇죠. 여기가 예전에는 도심의 중심이었죠. 지금은 구도심이 됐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시민들의 삶 속에 이렇게 녹아서 아직 남아있는 거는 사실 음식 문화가 피란 문화 유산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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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부산의 정체성을 이루는 거죠. 혈통도 이루고.
그렇죠.
우리 지금 오늘 꼼장어 먹으러 갈 거 아닙니까?
맞습니다. 그 꼼장어도 뭐 밀면 꼼장어, 돼지국밥 다 그 피란 문화의 산물이죠.
그렇죠.
정말 여기서는 바로 잡아서 이렇게 정말 신선한 꼼장어를 먹을 수 있어서 네, 좋아하실 것 같아요.
올해가 이제 피난 수도가 된 지 70년.
70주 맞습니다.
야, 정말 세월이 많이 흘렀다.
정말 고무적인 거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70년이 지났는데 아직 그 음식들이 정말 사랑을 받고 있잖아요. 정말 살아있는 느낌이라서 그게 되게 고무적인 것 같아요.
활꼼장어, 요새는 활꼼장어죠.
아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저희 오늘 붕장어는 소금구이로 좀 먹고 있고 소스는 조금 따로 주시고요. 그리고 꼼장어는 양념으로 부탁드립니다. 아, 저게 저렇게 구워주시네요. 저거 되게 멋있다. 저 통 밑에 구멍. 저 무슨 통이지?
저거 뭐 저기 저통이죠, 원래 윤활유 같은 거.
엔진 오일.
엔진 오일. 옛날엔 없어서 썼는데 지금은 일부러 하는 사람이 생긴 거죠.
실제로 힙하다고 느끼잖아요, 젊은 사람들이.
힙하죠, 그런 거.
네, 힙해요. 여기서도 요리하시. <laughs>
우리의 숙명. 아니, 놀러 가면 하기 싫은데 결국은 손을 대야 되잖아요. 요리사 보고 하라고. 야, 나는 지긋지긋해. 하기 싫어. 그래. 야, 네가 해야 맛있다고.
어,
영화제가 옛날에는 여기 남포동에서 다 부산극장 뭐 이런, 예.
비프광장. 맞아요.
여기서 하다가 이제 규모가 커지면서 옮겨간 거잖아요. 여기 다 와서 술 마시고 그랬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부산의 맛있는 음식들이 그때 영화인들을 통해서 크게 알려지게 된 거잖아요.
맞아. 지금은 해운대 포차촌이나 이제 거기 복국 이런 거 많이 드시는데 이쪽에서는 꼼장어를.
질문이라 올라가면
할머니 저희 소주 한 병만 주시겠어요? 네? 소주 한 병만 주세요.
대선.
부산에 대선.
좋은데이는 마산 거잖아. 시원이랑 대선이 부산 거죠.
맞아요. 시원이랑 대선. 이거 너무 귀여우시다. 부산은 대선. 진짜 이게 아까 꼼장어 먹는 방식 호일 위에 이렇게.
대선 한잔 하셔야죠.
그러실까요? 부산은 대선. <laughs> 입니다. 근데 확실히 뭐 미식적으로도 재밌는 요소가 많은 것 같아요. 뭐 식감도 그렇고 맛도 되게 일반 장어 다른 장어들이랑 많이 다르잖아요.
꼼장어는 이 무척 이게 연골 같은 게 좀 있어서 이게 그러니까 굉장히 쫄깃쫄깃하게 씹힌달까?
아, 그리고 양념이 이 양념 맛은 되게 중독성이 강한 것 같아요.
이게 산업의 맛이지. 그런 정서가 이것을 맛있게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다 먹고 나면 밥 볶아줘요, 요새는?
아, 저 한국에 밥 먹는 어, 부산의 젊은 사람들이 곰장어를 좋아하는 이유가 밥 볶는 것 때문이라는 얘기가 있어요.
옛날엔 그런 거 없었어요.
<laughs> 아까 말씀하신 그 산업화된 양념 맛이 <laughs> 볶음밥을 부르게 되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예, 예. 그리고 그게 설탕 넣고 달달하고 맵고 짜고 다 그걸 뭘 건강하다, 뭐 너무 짜다, 너무 달다, 뭐 이런 얘기 하면 솔직히 재미없어요. 예. 그냥 그런 거지 뭐. 예. 뭐 그런 거라도 없으면 우리 삶이 퍽퍽해서 어떻게 살아.
그러네요. 오, 왔어, 왔어.
아, 이 상태에서 어떻게 뽑까 불편해서.
요살 해가지고
아, 진짜요?
이야.
아, 역시.
그죠?
거침없는 <laughs> 손놀림.
셰프님 한번 해보십시오.
아니, 세상에 구부러지는 후라이팬은 저희 써본 적이 없어요.
제가 요거를 챙겨냈습니다.
<laughs> 맛있겠다.
탄수화물 진짜 어마어마하다. 이게 혼자 먹어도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아, 여기가 그 유명한 노포네요, 그죠? 야, 수복센터.
맞습니다. 60년 전통. <laughs>
노포네요. 진짜 60년 넘었어.
맞습니다. 들어가시죠. 네.
볼까요?
보통 여기 오면은 거의 넥타이 부대들이 많이 오세요.
네.
꽉 차시고.
아재들.
저 그 분위기가 좋아서 사실 여기 오는 거 좋아해요.
그러니까 이런 집들만의 정서가 있는 거죠.
맞아요.
인기 있죠. 노포지, 아주머니들 이런 느낌 좋지, 모인 사람들이 다 뭐 그런 서로 뭐 어떤 교감이 묘하게 있잖아요, 이런 데가.
분위기 좋지. 테이블 간격도 진짜 좁아요. 그러니까 저희 등 맞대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이게 이 드럼통 옛날 거 그대로예요.
네.
요즘 다 이게 진짜 안 쓰고 좀 작은 이미테이션 나오잖아요.
맞아요.
이런 데 먹으면서 술병 안 떨어지는 거 보면 사람이 아직 정신 있는 거예요. 되게 오래된 분위기예요, 사실. 이 집이 역사도 오래됐지만 그냥 어묵탕이 아니고 이 집은 그러니까 소힘줄, 일본말로 스지라 그러죠.
네. 스지 어묵탕
근데 저기 그냥 관습적으로 시중에선 스지 어묵탕이라고 하는데 어쨌든 저 어묵탕을 시켜야 되겠죠?
라고 쓰죠.
저게 메인이죠.
맞습니다. 네네. 이모!
근데 머리에 그건 누구 아이디어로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예. 즐거우시라고.
그러니까 엄청 즐겁네 저희.
저희 스지 어묵탕이랑 광어 따닥기 하나 주세요.
예.
방어 다닥.
네네.
예, 알겠습니다.
술도 마셔야죠 저희.
술 뭐 드실래요?
일단 뭐 맥주를 한 잔 먹을까요?
저도 맥주 좋습니다.
그리고 부산 소주도 한 잔 한 병 먹고.
뭐 드실래요?
이번엔 시원 먹고.
시원 드실까요?
예.
네. 부산 소주 다 드시고 가시네요, 이번에.
예.
시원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뭐 부산 사람 좋은데이도 많이 드시잖아요.
저희 거의 시원, 네네네.
세 가지 술을 시원, 대선, 좋은데이 세 가지 술을
네, 맞아요. 비율은 어떻게 되나요? 반반인가요?
이게 알아서 만들어 보세요. 한 8대 2를 번갈아 가면서 맛이 달라져요.
8대 2를 번갈아 가면서?
아,
아, 좋네요.
패스. 아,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이게 싸서 먹어요?
네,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laughs>
음, 음.
자, 이렇게 해서 그냥 먹어요, 그냥.
네? 그냥 드셔도 충분할 것 같아요. 양념 맛. 아, 이 참기름이 끝에 딱 감싸주니까 양배추를 다져 넣으셨나 봐요.
이건 뭐 그냥 맛이 없을 수가 없네.
아, 감칠맛 폭발. 고추랑 양배추 이런 게 들어가 식감도 굉장히 좋고 완전 술안주죠.
와,
여기서 어묵탕까지 오면 뭐 재밌죠.
우리가 모르는 노포가 부산에 진짜 많아요.
많아요. 맛있겠다.
야,
맛있겠다. 유부주문. 감사합니다.
아니 이게, 야,
<laughs> 할 말을 잃으셨나요? 아, 전 국물을 먹게 되네.
부산이 어묵의 메카죠.
맥하죠. 아니, 그게 고유 명사가 됐잖아요.
어묵하면 부산 어묵이잖아요. 예.
어묵이 아니라 그냥 부산 어묵이라고 다 부르잖아요.
근데 부산에서 안 만들어도 부산 어묵이라고 할 수 있어요. 붙이는 건 불법이 아니에요.
<laughs> 그래서 부산 어묵이라 되는 거네요.
서울에서 만들면서 부산 어묵 그래도 돼요. 그러니까 그때는 우리는 오뎅이라고 불렀는데 표준어는 어묵이죠.
그쵸.
저는 진짜 많이 먹었어요. 제 몸에.
<laughs>
왜냐면 그때 우린 급식이 없는 세대인데 도시락 반찬 할 때 어머니가 할 게 별로 없으니까 그때 제일 싼 것 중에 하나가 어묵이었거든요.
어, 어묵 볶음.
그러니까 어묵으로 간장 넣고 이렇게 뭐 고춧가루 뿌려서 볶음, 양파 넣고, 그러니까 생선이 이렇게 상품하기 어려운 저렴한 생선들을 공산품 시켜 상품화 시켰던 게 어묵의 역사이기 때문에 우리나라는 그게 싼 음식이 된 거죠.
음, 네, 맞습니다.
싼 음식의 세계.
음,
그런 거 없었으면 우리 뭐 먹고 살았나 몰라요. 이걸 그래서 추억의 음식이 된 거고 산업의 음식이 되지 않았나?
그러네요. 음.
부산 사람들은 어묵 혹시 제사상에 올려요?
네, 올립니다. 그거를 어묵을 따로 올리진 않는데 저희는 탕국이라고 해서 국 항상 끓이는 국이 있거든요. 거기 뭐 두부도 들어가고 소고기도 들어가고 근데 거기 꼭 새우랑 어묵 같은 것도 넣어요.
예, 탕국에.
그러니까 거의 약간 그 육해공군 다 들어간 약간 그런 느낌의 보양식 같은 그런 느낌.
<laughs> 예.
그래서 저는 그게 제수 음식이라고 느껴지지가 않아요. 사실 저는 어렸을 때부터 그 국을 되게 많이 먹었고 항상 기억나고 찾고 싶은 음식이거든요.
음.
약간 향수가 있어요, 저는 꼭.
음.
근데 거기도 항상 어묵이 들어가 있었고.
그러니까 노포에 오면 여기 누적된 다녀간 사람들의 이야기가 써있지는 않지만 그런 게 여기서 그냥 느껴지게 되죠, 감정적으로.
이거 진짜 무형문화유산이네요.
그러니까 아버지도 여기 다니셨을 거예요, 이런 데.
아,
그래서 서울에 제가 노포 다닐 때마다 아, 우리 아버지랑 같이 갔던 노포도 제가 또 가보게 되면 돌아가셨지만 아버지가 앉았던 그 저를 설렁탕 같은 서울 음식이잖아요.
음, 음,
그런 거 사줬던 그런 기억을 되살리게 되니까 노포가 우리 삶에 주는 영향이 크다고 생각해요.
음,
그냥 오래된 가게고 뭐 여기 뭐 오래 장사했고 이런 거로 그치는 게 아니라는 거죠.
맞아요. 그거 이상의
예. 그 도시의 역사가 여기 서민, 특히 서민들의 삶의 역사가 여기 그대로 이렇게 화석처럼 새겨 있는 거잖아요.
음,
그런 흔적들이 이렇게 물리적으로 남아있기도 하지만 공기에 흐른다 그럴까?
<laughs> 네, 분위기 이런데.
뭐 그런 생각? 예. 잘 먹었습니다. 사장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야, 노포 오늘 부산의 노포 진짜 많이 돌아봤네요, 덕분에.
오늘 어떠셨어요?
예. 야, 뭐랄까, 이것이 부산의, 그러니까 어떤 도시나 도심에 있던 그런 노포들이 점점 힘을 잃어가잖아요.
네.
근데 이런 심줄 같은, 혈관 같은 노포들이 계속 남아 있어서 역시 부산이 전통의 도시고 맛있는 도시다라는 걸 그대로 보여주는 것 같아요.
네. 음, 아마 젊은 분들 뭐 한테도 충분히 매력적인 곳인 것 같아요. 저도 노포 그 문화에 되게 많이 되게 빠져 있는 상태거든요, 지금.
예.
그래서 다음번에 오시면 또 새로운 노포를 아시다시피 되게 다양한 노포가 있어서 네, 또 같이 가봐도 재밌을 것 같아요.
예, 예, 예. 예, 많은 곳에 좀 더 가보고 싶습니다.
<laughs>
예, 도와주세요.
네네네.
예, 즐거웠어요.
<laughs> 그러니까 네, 저도 되게 즐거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